장차 나라를 다스릴 자라면 작은 것에도 소홀함이 없어야겠지요. 동궁전의 체계를 잡는 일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신경 쓰지 말고 먼저 들어가거라. 활솜씨가 제법 느셨던데 지금쯤이면 떨어져 나갈 거라 여겼는데. 우습군요. 학문은 모르겠으나 도의라는 것은 정사석께 배울 것이 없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참으로 철면피군. 하긴 세자의 스승이라는 자리가 탐날만도 하겠지. 네 아비처럼 기회를 놓치는 법이 없는 자로구나. 오보, 오보! 오보 뒤로 물러서서 따르라는 내 말을 잊었다! 세자로서 명하마. 그 아이들을 넘겨라. 외조부 때 개 한 마리를 죽인다고 아끼시는 손자를 벌하실까? 거기에 대한 답은 제가 해드리지요. 서영관의 신변 문제를 정확히 꿰뚫지 못한 전하와 여기 있는 대신들의 탓이 아니겠습니까? 가시려는 그 길 함께 가고자 함입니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어떤 방책으로 외조부님을 따르고자 하는지 말입니다.
멋있다.
멈추라지 않았더냐? 나의 몸에 생채기를 내고서도 무사할 것 같으냐? 그저 이 나라의 세자로서 내게 사과를 하고 싶었을 뿐이다.
덕분에 찾았습니다, 숙부님. 세상에 하찮은 목숨이란 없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죽어야 할 목숨도 없고 말이지요. 그 누구도 남의 목숨을 함부로 할 순 없습니다. 눈물을 보이지 말거라. 궐에서는 언제나 당당하고 자신 있게 행동해야 하느니라. 이게 무슨 짓이냐! 왕이 될 것입니다.
주상전환합시오.
상첨을 시작하겠소. 물론입니다. 그게 바로 내가 그대를 이곳으로 다시 부른 이유입니다. 외조부가 장악한 지금의 조정을 바로잡기 위해서요. 백성들은 헐벗음과 굶주림에 짚을 엮어 등을 가리고 나무 껍질을 벗겨 주린 배를 채우는데 호조판서라는 자는 나라의 재산으로 제 입속만 챙기다니. 조운선을 사적으로 이용하였다 들었소. 뿐만 아니라 군사들의 식량까지 빼돌렸다고. 즉시 차명에 처해도 할 말은 없을 것이오. 외조부님께서 시킨 것이다.
이 일은 모두 저 혼자 하는 중죄를 저질러 사헌부의 감찰을 받기에 이르렀다.
덮어 쓰시겠다.
백성들은 헐벗음과 굶주림에 짚을 엮어 등을 가리고.
장난? 아닌데. 서거라! 어명이다. 나를 믿거라. 나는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어떻게 버텨왔는지 너희가 더 잘 알지 않느냐. 감히 왕의 군사들과 맞서는 자, 반역으로 잡아들일 것이다. 이건 엄연한 반역이 아닙니까? 왕인 나의 뜻에 반하였으니 반역입니다. 역당의 무리들이다! 한 명도 빠짐없이 잡아들여야 할 것이다!
이리 함께 죽을 수 있어 정말 다행입니다. 저와 함께 가시지요, 외조부님.
이렇게라도 외조부님을 벌할 수 있어 여한이 없습니다.
전하.